머슴한테 볏짚을 옮기라고 시켰어요. 이거 중요한 일이에요, 아니에요? 그렇죠? 중요한 일이죠. 그럼 그 볏짚 하나를 제대로 옮기지 못해서 불이 붙은 거예요. 이거 어떻게 설명할까? 그렇게 집 한 칸이 날아갑니다, 여러분. 아니, 이게 무슨 상황이야? 응? 가장 하찮은 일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일을 망치면 내가 당신들이랑 일할 이유가 있나? 아니요, 전혀 없죠. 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나는 사람을 믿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? 아니야. 난 사람을 사람으로 안 봐서 여기까지 온 거야. 여러분, 여러분들이 머슴이고 저 뒤치다꺼리하는 사람들이 볏짚입니다. 아시겠어요? 그래도 난 가끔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서 실수해도 꾹 참고 이해해주고 용서해줄게요. 대신 젊을 때 열심히 일해서 성실하게 견뎌봐. 난 왜 자꾸 사과나무를 심는지 모르겠어. 내일이면 당장 없어질 지구인데. 안 그래요? 우리 잘합시다. 이거 부탁하는 거예요. 아시겠죠?